알면 힘이 되는 판례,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나경철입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 임혜진입니다.
자, 요즘은 일 인 크리에이터 시대라고도 하죠. 어, 일반인들도 다양한 분야에서 창작 활동을 하고 계신데요. 그래서 오늘 저작권 관련 판례를 저희가 준비해 봤습니다. 자, 근데 변호사님, 저작권이 정확히 뭘 말하는 거죠?
네, 그에 관해서는 저작권법에서 정하고 있는데요. 이 법에서는 저작물을 인간의 사상 또는 감정을 표현한 창작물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창작물을 창작한 사람을 저작자라고 하고, 저작자가 저작물에 대해서 가지는 권리를 저작권이라고 합니다.
네. 자, 그렇다면 창작물이면 다 저작권으로 보호가 되는 건가요? 이 저작권을 등록해야지만 그때부터 저작권으로 인정을 받고 보호받는 거 아닌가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저작권은 창작과 동시에 자동적으로 발생합니다. 저작권 등록부라는 공적 장부가 있는데요. 여기에 저작권을 등록하는 절차가 있어서 저작권을 등록을 하면 등록한 날짜에 저작물을 창작 또는 공표한 것으로 추정이 되기는 하지만 등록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저작권은 인정되고 또 법적으로 저작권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그럼 저작권의 범위가 엄청 넓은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저작권법에서 예시로 든 저작물의 예시만 보더라도 매우 다양한데요. 저작권법에서는 소설이나 시, 논문, 음악, 연극, 무용, 회화, 서예 조각, 건축물, 사진 저작물, 영상, 지도 이렇게 여러 가지들을 예시로 들고 있는데요. 이것들 외에도 인간의 사상이나 감정을 구체적으로 창작적인 표현 형식을 통해서 외부에 표현한 것이라면 저작권으로 보호가 됩니다.
사실 저는 지금까지 뭐 음원이나 영화, 뭐 드라마 이런 것들을 불법 사이트에 올리거나 무료로 다운받는 게 저작권 침해다라는 정도만 알고 있었는데 이 저작권의 범위가 생각보다 굉장히 좀 넓은데요.
네, 그리고 마침 오늘 소개해드릴 판례도 불법 사이트에서 저작물을 올리는 것과 관련된 것입니다.
네. 자, 그럼 궁금해지는데요. 오늘 사건 영상 먼저 보시고 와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무직인 나심심씨. 오늘도 영화나 보며 시간을 때우려고 영화 무료 다운 사이트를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아, 여기도 막혔네. 아, 요즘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사이트가 왜 이렇게 없어? 어?
어, 어, 여기 대박인데. 오케이. 이런 고급 정보는 공유를 해줘야지.
마침 무료로 영화를 다운받을 수 있는 해외 불법 사이트를 찾은 나심심 씨. 나심심 씨는 자신이 찾은 해외 불법 사이트 링크를 즐겨가는 인터넷 사이트에 올려놓습니다. 그렇게 올린 게시글이 생각보다 폭발적인 반응을 얻자 갑자기 아이디어가 떠오른 나심심 씨. 친구 김영업 씨를 만납니다.
야, 이거 좀 봐봐. 사람들이 이렇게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사이트를 찾아 헤매고 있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동업을 해가지고 아예 불법 사이트 링크를 소개하는 플랫폼을 만드는 건 어때?
그 불법 아니야?
아이, 야, 그 링크만 소개하는 거라 불법은 아니고 뭐 사이트에 광고 좀 싣고 하면 광고 수익도 좀 짭짤할 것 같은데?
그렇게 나심심 씨는 친구 김영업 씨와 동업해서 각종 콘텐츠의 불법 다운로드 사이트 링크를 알려주는 인터넷 카페를 만들었습니다. 나심심이 불법 사이트를 찾아 플랫폼과 연결 링크를 만들고 김영업이 홍보와 광고 수주를 담당하면서 광고 수익으로 적지 않은 돈을 벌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나심심 씨,
네?
어, 예. 당신을 저작권법 위반으로 체포하겠습니다.
에? 저작권법 위반이라뇨. 아, 저는 저작권인 동영상을 올리거나 다운받은 적이 없는데요.
과연 법원은 어떻게 판단을 내렸을까요?
자, 흥미진진한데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이 나심심 씨가 잘못한 것 같긴 한데 나심심 씨의 마지막 말 때문에 조금 헷갈려요. 저작권법에서는 사이트에서 직접 업로드를 하거나 다운로드 하는 것만 처벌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나요?
타인의 지적재산권을 복제하거나 공연, 공중송신, 전시, 배포, 대여하는 등으로 침해하는 경우에는 저작권법 백삼십육 조에 의해서 처벌을 받습니다.
음.
불법 다운로드를 하는 경우는 복제에 해당하고 불법 업로드를 하는 경우에는 공중송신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들은 저작권법 위반으로 처벌을 받거든요.
네.
그런데 링크를 거는 행위는 처벌하는 규정이 따로 없습니다.
음.
이렇게 현재로서는 링크를 거는 행위를 처벌하는 규정은 없는데요.
네.
그러면 우리 사안에서 나심심 씨는 유죄로 처벌을 받을까요?
나심심 씨, 어, 고민이 되는데요. 결정했습니다. 유죄! 유죄로 결정했어요.
왜 그렇게 생각하셨어요?
어, 그냥 사실 약간 느낌적인 느낌이긴 한데 이 나심심 씨의 행위를 처벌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어, 나심심 씨 플랫폼의 링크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저작권을 침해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네, 맞습니다.
네.
나심심 씨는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제 생각이 많았, 맞았다고 하니까 또 뿌듯하네요. 그런데 아까 그 링크를 처벌하는 법은 따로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법원이 어떻게 유죄로 판단한 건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좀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링크를 거는 행위 그 자체는 저작권법 위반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대법원은 저작권 침해물 링크 사이트처럼 링크를 영리적 계속적으로 제공하는 경우에는 불법 동영상을 업로드한 자가 저작권을 침해하는 사실을 알면서도 그러한 저작권 침해 행위를 용이하게 한 것으로 보아서 저작권법 위반 방조로 보았습니다.
제 생각이 좀 맞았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 판례의 결정이 전적으로 좀 타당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저작권 침해물 링크를 올리는 행위 무조건 처벌이 되나요?
아니요, 무조건 처벌되는 것은 아니고요.
음, 네.
인터넷 공간에서 링크를 통해서 자유롭게 서로 정보를 교환하는 행위는 보장이 되어야 하니까 무조건 처벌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죠. 네.
링크한 대상이 저작권 침해 등의 불법성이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인식을 하고 나심심씨 사안처럼 링크 사이트 등의 영리적 그리고 계속적으로 제공하는 그런 정도에 이르러야 어떤 처벌 대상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유익한 정보인 것 같습니다. 링크 행위가 전부 처벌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저작권 침해 게시물을 링크하는 행위 자체는 저작권법 위반 방조가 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좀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럼 이건 어떤지 좀 궁금한데요. 요즘 유튜브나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스트리밍을 하는 방식으로 영화, 또 영화를 편집해서 소개하는 영상 등이 심심치 않게 좀 올라오곤 하는데, 자, 이런 영상을 올리는 경우에도 저작권 침해가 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음.
그런 경우에도 전시, 배포 또는 이차적 저작물 작성 등의 방법으로 저작권을 침해하는 것이 됩니다.
저는 사실 뭐 유튜브에서 심상치 않게 볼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이라서 그런 영상들이 저작권 침해 영상이다라고 생각을 사실 못한 부분이었거든요.
그 영화 리뷰 영상들이 원작 감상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어서 제작자에서는 마케팅 차원에서 그냥 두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네. 음.
아직 이와 관련해서 우리나라 대법원 판결은 없지만 일본 법원에서는 영화 리뷰 영상들이 저작권을 침해한다는 판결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이런 영상을 올릴 때에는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럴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불법 저작물을 다운로드 받을 때 처벌되는 것처럼 유튜브에 올라온 그런 영상물들을 스트리밍으로 보는 거, 이런 경우에는 좀 처벌이 되나요?
그렇지는 않아요.
음.
그렇지는 않고요. 불법 저작물을 다운로드 받는 것은 이제 복제의 방법으로 저작권을 침해하는 것이 되지만 단순히 스트리밍 콘텐츠를 시청하는 것만으로는 그것을 처벌하는 규정은 아직 존재하지 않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오늘 이 저작권 관련 판례가 어, 너무 재밌고 또 유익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불법 콘텐츠를 업로드하거나 링크를 거는 행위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외에도 다양한 창작물들에 대해서 저작권이 인정되기 때문에 저작권을 인지하지 못하고 무심코 이를 침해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음.
예를 들어 무료가 아닌 글자 폰트를 그 동의 없이 쓰거나 댄스 안무를 창작한 사람 동의 없이 그대로 베껴서 공연이나 전시를 하면 저작권법 위반이 되는 것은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네. 네, 아무래도 뭐 요즘에는 많은 사람들이 저작권에 굉장히 좀 민감하잖아요. 네.
네, 모두 다 주의를 많이 기울이시긴 하는데 또 그 외에도 교육용 교재를 만들 때 다른 교재를 참고하면서 그중 일부 부분이라도 참고한 교재와 구성, 배열, 내용 뭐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동일하다고 판단된다면 저작권법 위반이 됩니다.
네.
그리고 논문을 학술 연구 목적으로 많이 다운로드 받으시는데요. 사업을 위해서 논문 등을 임의로 출력해서 어떤 사업 인허가나 광고 등에 사용하는 경우에도 저작권법 위반이 될 수 있습니다. 건축물의 경우에도 일반적인 표현 방법을 벗어나서 그 건축물을 만든 그 창작자의 독자적인 표현이나 개성이 담겨 있다면 그러한 건축물을 본따서 건축해가지고 실질적인 동일성이 인정되는 경우에는 저작권법 위반으로 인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교재, 뭐 논문, 심지어 건축물까지 제가 그동안 알고 있던 저작권의 범위가 좀 달라진 것 같아요. 훨씬 넓어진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좀 이야기를 한 것처럼 저작권 침해 사례가 굉장히 다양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사실 뭐 콘텐츠 강국으로 가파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 만큼 성숙한 저작권 의식을 가지고 무언가를 만들거나 또 사용할 때에는 저작권을 혹시 침해하고 있는 건 아닌지 한 번 더 생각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알아두면 힘이 되는 판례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네, 알면 힘이 되는 판례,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